밍아밍 안녕하세요, 밍찌입니다. 제가 그동안 잊고 살다가 최근에 딱 불현듯이 떠오르는 일이 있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그렇게 크게 인상 깊지 않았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너무 소름이 끼치는 거야. 그래서 그 얘기를 한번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볼게요. 때는 제가 초등학생 사 학년 아니면 오 학년이었을 때예요. 그러니까 고학년인데 육 학년은 아닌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때 당시에 같은 반에 저랑 친하게 지냈던 어, 여자아이가 한 명 있었어요. 그 친구는 어떤 친구였냐면 겉으로 보기에는 조금 내성적이고 소심해 보이는 스타일. 그 친구는 꿈이 있었어요. 약간 목소리가 예뻐서 가수가 되고 싶어 했거든요. 그때 당시 초등학교가 어떤 분위기였냐면 나는 꿈이 연예인이야, 나는 꿈이 가수야, 나는 꿈이 배우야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야 네가 무슨 연예인이야 막 깔깔깔 이러면서 약간 비웃는 분위기였어요. 그래서인지 그 친구도 자기가 연예인이 되고 싶다는 얘기를 크게 밖으로 꺼내지 않았고 저도 그 친구랑 친해지게 되면서 알게 된 거였어요. 어, 그냥 그렇구나 하고 말았는데 어느 날 그 친구가 나한테 굉장히 설레는 표정으로 와가지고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자기가 어떤 기획사의 오디션을 보게 됐다는 거야. 그런데 저희가 다니고 있던 초등학교가 서울이나 뭐 경기권 이런 곳이 아니라 여수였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얘기를 듣고 너무 신기하고 너무 축하할 일이잖아. 그래가지고 어 너무 축하한다. 근데 어떻게 보게 된 거냐 그랬더니 자기가 어떤 인터넷 카페를 찾았는데 그 인터넷 카페가 기획사가 관리하는 카페여가지고 거기에다가 자기 얼굴이랑 이름이랑 사는 곳이랑 노래 부르는 목소리를 녹음해서 올려두면은 기획사에서 연락이 온다는 거야. 그래서 그 기획사 관계자랑 연락이 됐고 자기를 오디션 보기로 했다는 거야. 아 그러냐, 너무 신기하다 하고 말았죠. 그 얘기를 듣고 나서 한 일주일 뒤인가? 이제 학교에서 수업을 듣고 있는데 제 친구가 수업 중에 이렇게 손을 들더니 자기가 화장실을 가야겠대요. 선생님이 허락을 했고 수업 중에 화장실 간다고 교실을 나갔어요. 근데 그 수업이 끝날 때까지 그 친구가 돌아오지 않는 거예요. 아, 큰 거인가 보다 그런 생각을 하고 그 친구를 기다렸는데 수업이 끝나고 쉬는 시간에 그 친구가 돌아왔어요. 그래서 제가 야, 너 무슨 화장실을 그렇게 오래 갔다 오냐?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자기 사실 화장실을 갔다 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디션을 보고 왔다는 거예요. 저번에 말했던 기획사 관계자가 학교에 와가지고 면접을 봤다는 거야. 무슨 기획사 관계자가 학교 수업 중인 초등학생을 불러내서 면접을 볼까? 그래서 생각이 들어서 뭐 어떤 식으로 면접을 봤냐라고 했더니 핸드폰 번호는 이미 카페 쪽지나 댓글 이런 걸로 교환을 했대요. 수업을 듣고 있는데 관계자한테 문자가 왔대. 그 내용이 뭐였냐면 내가 지금 너를 면접 보려고 서울에서 내려와서 너 교문 앞에 기다리고 있다. 빨리 지금 나와서 오디션 면접을 보자. 요렇게 문자가 왔대요. 그래서 그 친구는 문자를 보고 수업 중에 화장실 간다고 하고 아예 건물을 나와서 교문으로 간 거예요. 근데 실제로 교문에 갔더니 그 어른 두 명이 양복을 입고 서 있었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분들한테 다가갔더니 너가 땡땡땡이니? 라고 하면서 자기들 어떤 기획사의 직원이라고 소개를 했대요. 그 기획사 관계자 두 명이 자기가 지금 서울에서 여기까지 내려온 거고 다음 일정도 빡빡하게 잡혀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면접을 봐야 된다. 교문 앞에서 서서 보기가 조금 그러니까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서 면접을 보자라고 했다는 거야. 그래서 제 친구가 안 된다. 지금 한창 수업 중이라서 학교 밖을 나가는 거 조금 그렇다. 우리 운동장에서 오디션을 보자. 이런 식으로 친구가 주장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기획사 두 분이 안 된다고. 노래하는 거를 봐야 되는데 지금 네 목소리를 제대로 들으려면 다른 공간으로 이동을 해야 된다. 막 이런 식으로 계속 뭐라고 했대요. 이십 분 동안 계속 서가지고 그 양복 입은 어른 둘이서 막 내 친구를 설득하는데, 아 정말 내가 이 기획사에서 잘 되면 가수로 데뷔할 수도 있는 건데 지금 학교 수업이 중요한가? 이러면서 넘어갈 뻔했는데 그때 딱 저희 학교 교문 앞에 있던 문구점에서 문구점 주인 아저씨가 뛰쳐나오면서 그 직원들한테 막 뭐라고 했나봐. 그러니까 막 뭐라고 함과 동시에 수업 끝종이 울렸고 어수선한 분위기가 되다 보니까 그 직원분이 내가 이따가 다시 너한테 문자를 할 테니까 그때 다시 나와라 라고 얘기를 하고 내 친구를 들여보냈다는 거야. 그래서 그 친구는 교실로 돌아왔고 이제 나한테 이 얘기를 해준 거죠. 근데 내가 그때 당시에 그 얘기를 들으면서도 친구도 너무 들떠있고 기대감이 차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상하다라는 생각보다는 아 신기하다? 신기하다? 나도 그 오디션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그 친구한테 그랬어요. 다음에는 나랑 같이 가자. 나도 너 따라갈래. 이렇게 된 겁니다. 그 친구도 어 알았어 같이 가자 하고 쉬는 시간 대화가 끝나고 새로운 수업 시간이 시작을 했어요. 한창 수업이 진행 중인데 내 친구가 또 손을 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선생님 저 화장실 가고 싶어요. 딱 그 친구 눈치를 보니까 친구가 나를 쳐다보고 있는 거야. 그래서 아 오케이 이거 연락이 온 거구나. 저도 화장실 가고 싶다라고 손들어서 같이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친구랑 같이 학교 건물을 나왔는데 문자가 다시 또 오는 거예요. 이번에는 교문으로 오지 말고 학교 뒷문으로 와라. 이렇게 문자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학교 뒷문으로 갔다? 그 친구가 조금 앞에 가고 있었고 제가 뒤에 가고 있었거든요. 처음에는 친구만 봤는지 이렇게 막 오라고 손짓을 하더니 뒤따라오는 저랑 눈이 마주치니까 한 삼 초 멈춰 있다가 에이씨 이러면서 도망가더라고요. 지금 생각하면 여러분들 이게 진짜 말도 안 되잖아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기획사나 오디션에 대한 정보가 많이 없었어요. 이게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그 아이도 잘 몰랐기 때문에 그렇게 나간 거야. 그 친구가 그 뒤로도 그 관계자라고 하는 사람이랑 연락을 했는지 어쨌는지는 몰라요. 왜냐하면 그 친구가 그 뒤로 그 카페나 기획사나 관계자에 대한 얘기를 저한테 안 했거든요. 제가 이제 뭐 괜히 또 의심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제가 만약에 그 친구를 따라가지 않았다면, 그리고 문방구 아저씨가 소리쳐주지 않았다면 그 친구한테 위험한 일이 생길 수 있었던 일은 아닐까. 물론 내가 오해한 걸 수도 있어. 그분들이 진짜 기획사 관계자였는데 내 친구 목소리가 너무 예뻐서 여기까지 내려와서 오디션을 본 걸 수도... 아니야, 그럴 수 없어. 아니, 그럴 수 없어. 그럴 수 없어. 여러분들 혹시나 주변에 어린아이나 동생이 있다면 모르는 사람에 대한 경각심 이런 걸 좀 일깨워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밍찌가 이룰 수 있는 가장 작은 기적, 민기적.
여러분이 이룰 수 있는 가장 작은 기적 민구독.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유용하거나 유용하지 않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밍빠이면 밍빠롱 안녕!